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에게 죄송하다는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당대회 이후 1년 반 동안 질주를 해왔는데 갑자기 몸이 나빠져서 부득이 병원 신세를 질 수밖에 없는 기간이었습니다. 남은 2주 동안 최선을 다해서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세계의 전선에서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전선은 코로나19와의 싸움입니다. 지금 세계에서 우리나라 가장 모범적으로 정부 당국과 의료진과 국민들이 혼연일체가 되어 잘 대응하는 것을 평가받고 있습니다만 아직은 안심할 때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이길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겨내야 됩니다. 두 번째 전선은 경제 위기에 대응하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경제적으로 여러 분야가 굉장히 어려워져 가고 있습니다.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 숙박, 서비스 산업 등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경제 위기가 언제 끝날지, 어디까지 깊어질지 아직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가 파탄나면 나라 전체가 흔들립니다. 이 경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모아서 대응을 해나가는 게 두 번째 전선입니다. 세 번째 전선은 코로나19와의 싸움, 경제 위기에 대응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이번 총선에서 우리가 반드시 압승을 해서 국민의 힘을 모아야 합니다. 이번 총선은 그냥 21대 총선이 아닙니다. 국가의 명운이 달려있고 민족의 장래가 달려있는 역사적인 싸움입니다. 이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지금은 여러 지역에서 우리 후보들이 열심히 뛰고 있는데 굉장히 박빙인 지역이 아주 많습니다. 그런 지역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승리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우리는 훌륭한 인재들을 많이 모셨는데 그분들이 더불어시민당에 참여해서 비례로 출마를 하셨습니다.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들이 많이 당선돼야만이 안정적인 국정을 이끌어갈 수가 있습니다. 지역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비례대표는 더불어시민당이 함께해서 큰 승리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새는 두 날개로 난다고 합니다. 반드시 지역구에서 더불어민주당이 대승을 하고 비례대표에서도 더불어시민당이 대승을 해서 이 난국을 이겨내야 됩니다. 실제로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동안의 모든 역량을 다 쏟아서 국가의 명운을 걸고 민족의 장래를 헤쳐나가는 이 싸움에 함께해 주실 것을 간절하게 요청을 드립니다. 보다 겸손한 자세로 절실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시 한번 사력을 다해서 총선을 끝까지 이끌어주고 계시는 이해찬 위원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낙연 상임선거대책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